자, 2017년 6월 평가원 사회문화 20번 계층이동 도표 문제입니다. 자, 다음 자료에서 나타난 세대 간 계층이동에 대한 옳은 분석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상중 하나 중 하나이다 라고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 근데 제가 계속 이야기하는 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00%라는 거예요. 자, 근데 A, B, A, C, A 플러스 C분의 B가 지금 1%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 A 대 B 대 C를 한번 해보면 자, B가요 지금 10% 돼야 돼요. A 플러스 C가 90%, 90분의 10이잖아요. 자, 이건 40분의 60 될 거니까 근데 A가 그럼 몇 프로가 돼요? 60% 돼야 되고 그러면 C는 30%겠죠. 얘도 똑같이 80분의 20, 80분의 20으로 들어가면 A 대 B 대 C가 나오면 B는 20%, A도 20%, C는 60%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그럼 밑에 있는 거 봐봅시다. 자녀 세대에서 부모 세대와 일치하는 사람 대비 불일치하는 사람의 비율이 조금 이따 볼까요? 자, 밑에 있는 단서 조항을 보면 부모 세대의 계층 구조가 피라미드라고 나왔어요. 그럼 A가 하, 상, 중이죠. 하, 상, 중, 하, 상, 중. 자, 부모 세대 상층에서 자녀 세대의 하층으로 이동은 없었고, 자, 지금 개인적 요인과 자, 산업구조의 변화, 즉 구조적 요인에 따른 이동까지 지금 단서 조항에서 자, 이게 좀 레어템이었어요. 자, 이런 거 별로 안 나오는데 이때 나오고 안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좀 신기한 유형이죠. 자, 그러면 자, 그림 그려봅시다. 너무 간단하겠죠? 상위 10이에요. 그리고 30, 60, 그리고 20, 60, 20 나오고 있어요. 근데 자녀 세대 계층에서 자, 하층을 보세요. 자, 이거 대비 일치 대비 불일치가, 일치 대비 불일치가, 일치 대비 불일치가 이게 자, 4분의 1이잖아요. 1분의 4죠. 2분의 3이죠. 자, 하에요. 자, 이 4대 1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뭡니까? 16이고 4가 하강 이동했다. 자, 여기는요 1대 4예요. 그럼 똑같죠? 4대 16이 상승 이동을 통해서 들어왔어요. 자, 2대 3이에요. 이거를 5로 나눠줘서 두 덩어리가 여기 들어가고 세 덩어리가 여기 들어가면 되잖아요. 자, 24가 세습했고요. 36이 상승 또는 하강한 거예요. 그럼 우리 여기 6% 하강 이동했다. 여기 6% 상승 또는 하강했다. 여기에 44% 상승 이동했다 나오는데 이동량 모를 줄 알았죠? 근데 여기 보니까 부모 세대 상층에서 하층으로 이동 안 했대요. 그러면 다 중층으로 갔겠죠. 그러면 마저 그려주면 얘가 30 올라가면 얘 다 됐고요. 자, 남은 14가 위로 올라가면 얘 다 됐죠. 필요한 2를 중층에서 받고요. 자, 나머지 4가 밑으로 내려갔더니 하층도 되고요. 얘도 다 썼어요. 끝났네요. 자, 그러면 이제 단서 조항 봅시다. 자, 개인적 이동이에요. 아까 중층으로의 세대 간 이동한 경우는 구조적 요인 때문이래요. 중층으로의 이동은 구조적 이동은 36%예요. 나머지 얘네들 합친 게 개인적 이동이 20%죠. 더 개인적 이동이 구조적 이동보다 많다? 아니겠죠. 이런 단서 조항이 안 나와 있으면 중층으로의 이동이 뭐 구조적 이동이다 이런 거 우리가 다 알 수 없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부모 세대 계층 대비 대물림 비율은 자, 해볼까요? 자, 상층은 10분의 4예요. 30분의 24죠. 60분의 16이에요. 자, 하층에서 가장 낮다? 맞아요, 아니에요? 자, 이거 맞는 이야기겠죠. 자, 중층으로의 세대 간 이동에서 상승 이동은 중층으로의 세대 간 이동에서 상승 이동은 30%, 하강 이동은 6%, 5배이다? 맞는 이야기네요. 자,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간의 계층 이동한 사람은 대물림한 사람보다 대물림한 사람을 더해볼까요? 20, 44. 그럼 나머지 56%가 계층 이동한 거잖아요. 자, 계층 이동한 사람은 대물림한 사람보다 많죠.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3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